자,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스트라이크! 아웃! 자, looking 삼진. 자, 원아웃 잘 잡았고요. 노아웃 2 and 2 1번 타자 강호진. 쳤습니다. 아, 오! 투수 못 쳤습니다. 자, 1루 세이프! 나이스! 아, 나 행운에. 자, 강호진의 빠른 발을 이용한 안타. 자, 3번 타자 문예한. 좋습니다! 안타! 적시타! 아, 좋습니다. 1타점 적시타. 문예한 1대1 동점. 아, 나이스 타격. 아, 종선이 형 축하해. 어? 자, 좋습니다! 안타! 네, 큼지막한 안타. 자, 아, 너무 세게 맞아서 담장 바로 맞춰가지고 1루까지밖에 못 갔습니다. 아, 나이스 타격. 나이스! 우! 자, 2대0으로 역전 적시타. 타, 두 방. 고요. 좋습니다! 크게 날아갑니다. 아, 맞았습니다. 아, 유정원 2루까지 한손 홈인 2루타. 유정원! 유정원! 자, 계속해서 우리 권호연 표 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호. 쳤습니다! 크게 나온다, 홈런! 아, 담장 바로 맞추는 2타점 2루타 김지호! 나이스! <laughs> 와, 와, 진짜 이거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지호 거의 홈런성으로 담장 바로 맞추는 2타점 2루타로 5대1. 와, 1회에 5점을 내고 있는 김포 상대로, 그것도 김포 상대로 5대0입니다. 5대1입니다. 자, 투 스트라이크. 스윙! 아웃! 나이스! 자, 오늘 2K, 오늘 3K. 아, 2K구나, 2K. 아. 좋습니다. 자, 더블, 더블. 더블 기회. 더블 기회. 아, 더블! 나이스! 그대로 6, 4, 3의 더블 플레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. 김포 상대로. 자, 그대로 이닝 종료. 아, 네. 아, 네. 좋습니다. 자, 1, 2루간 안타. 2, 3루간 안타. 아, 가벼운 타격으로 오늘 100% 안타. 와, 2타수 2안타. 문예한 보여주는 오늘 만점 활약. 종선이 형 또 축하. 타자 나한서. 쳤습니다. 안타! 아, 호쾌한 안타로 <laughs> 나와서 오늘 2타점. 아우, 아, 울 뻔했어요, 또. <laughs> 아, 네.
엉덩이 실룩실룩실룩.
자, 정원이 쳤습니다. 안타, 타, 타. 자, 3루까지 난소. 네, 나이스 정원이. 자, 아, 유격수가 몸을 날려봤지만 정원이의 공에 손을 살짝 댔을 뿐. 네, 바로 강호진 2 and 2. 좋았습니다. 안타! <laughs> 정광석화 같은 안타로. 자, 주자 1루까지 까다로운 주자 강호진 다시 1루에 안타로. 자, 들어갔고요. 자, 3루 뛰었습니다. 쳤습니다. 자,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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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넘어갔습니다. 자, 아, 나이스 타격. 자, 홈까지 홈에. 와, 1타점 2루타. 네, 나이스 타격. 자, 현재 7대1로 앞서 나가고 있는, 자, 꼭 양구 때 스코어 지금 똑같이 만들어 놨고요. 쳤습니다. 안타! <laughs> 아, 쳤다 하면 안타. 3타수 3안타. 문예야. 아, 나이스 타격. 아, 애들 분위기 탔습니다. 아. 볼 받습니다. 볼 받습니다. 나이스. 득점. 자, 9대1. 자, 욕심 같아선 두 점만 더 하면 콜드인데.
알았어, 아빠 이것만 하고 투 한번 알아봐.
<laughs> 아, 투아웃이 조금 아쉬운 상황이에요. 쳤습니다. 자, 투스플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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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스플라이. 아웃! 자, 원아웃. 잘 잡았습니다. 예안이까지 같이. 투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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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일루로, 아웃! 나이스 캐치. 자, 잘 잡아놨습니다. 점수 안 주면 끝납니다. 쳤습니다. 자, seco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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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cond. 자, 1루로, 1루로, 1루로. 아! 콜드게임 끝났습니다. 김포를 9대1로 콜드로. 네, 아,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. 자, 그렇게 김포 공포증까지 느꼈던 우리, 자, 우리.